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혁신가 이렐리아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랩 덱 구성입니다. 혁신가 토큰이 하나 있을 때 가능한 버전입니다. 토큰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오혁신가에다가 바이를 써주시면 됩니다. 빌드업은 혁신가 쪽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3-3에 혁신가 토큰을 얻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딜템은 이즈리얼한테 주시고 쓰다가 이렐리아 넘겨주시면 됩니다. 빌드업 이후에 4-1에 7렙 reroll을 해서 세라핀 하나, 이렐리아 하나를 찾고 오혁신에 덱을 구성해주고 4-5나 5-1을 가서 8렙을 찍고 챔피언들 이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계용은 중앙에 고정해 두시고 그 옆에 신지드 두시면 됩니다. 방템이 많이 떴을 땐 1열 제이스를 해주시고 없다면 원거리 제이스를 해주시면 되는데 방템 제이스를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렐리아를 쓰실 때에는요. 이렐리아는 사격의 위치에 두시면 되고 세라핀은 상대랑 멀어진 구석에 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첫템은 곡궁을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렐리아 아이템은 거학, 라위, 인피, 정손, 주검 중에 딜템 2개를 주시고 방템으로는 수은, 피바, 밤끝 중에 하나 주시면 되는데 피바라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세라핀의 쇼진 모렐로 주시면 너무 좋고 방템은 전부 제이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는 바가 복구가 있죠. 혁신가, 심장이나 문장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임시변통 방어구, 혁신가 할 때 너무 좋습니다. 이제 자세한 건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템은 곡궁을 먹었습니다. 회색 구슬에서 코르키랑 1골드가 나왔습니다. 초반에는 혁신가 그리고 요들 위주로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시즌 혁신가는 하이머딩거가 삭제되고 에코가 추가되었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 범용적인 게 일단은 임시변통 방어구밖에 없죠. 혁신가 쪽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임시변통 방어구를 집어줍니다. 이즈리얼 붙여줍니다. 질리언만 나오면 시너지는 깔끔하죠. 아이템은 벨트랑 장갑이 나왔습니다. 레벨업 해주면서 질리언 찾아볼게요. 고물상 하나 켜주면서 갱플랭크 올려주겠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이러면은 이즈리얼한테 라위를 만들어주고요. 벨트 고물상을 해주겠습니다. 인변방이니까 챔피언 하나한테 템을 몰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2골드 너무 좋죠. 이러면은 일라오이 사주면서 용병을 살짝 노려봅니다. 이대로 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가고 있다.
신지드 페어 집어주면서 카밀보다 렉사이를 올려주겠습니다. 스탯이 조금 더 높죠. 그리고 이번 시즌 렉사이는 시너지가 3개나 있죠. 약간 저번 시즌 트런들처럼 쓰실 수 있습니다. 딜템을 주고 쓰셔도 좋아요. 빌드업 단계에서요.
길을 밝혀줘.
지금 상태가 가장 강한 것 같아요. 바꿔줄 게 없네요. 좋아요. 하나 더. 까비. 레벨업 누르면서 오렙 상점 봐주겠습니다. 두 개 먹는 게 좋아 보이죠? 피바락이나 루난각을 볼 수 있습니다. 수은각도 볼 수 있고요. 카밀이 이성이 붙었습니다. 카밀 써줘야겠죠. 그리고 한 자리에 올려줄 챔피언이 아직까지도 질리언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길을 밝혀줘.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세겠네요. 이렇게 가주겠습니다. 워익을 쓸 수도 있지만 퀸의 변수를 노려볼게요. 상대 돼지들이라 딜이 없긴 해요. 우리 인변방이라 잘 버팁니다. 하필 또 이즈리얼이 구원을 들고 와서 잘 버팁니다. 연장전 궁 들어가면 좋아요. 이걸 이기네요. 좋습니다. 신지드 이성 좋아요.
시간이 다 돼가는구나.
질리언만 나오면 되는데 언제 나오나요, 질리언님. 일단은 도전자 빼고 신지드 올려줍니다. 뭐 다른 태생도 아니고 시너지가 <laughs> 이거물상밖에 없네요. 저는 못 뜯었네요. 그래도 갱플랭크가 총 3골드 정도 뜯어온 것 같아요. 이 스테이지 풀연승까지 해버렸고 상황이 너무 좋습니다. 6레벨에 덱을 올려줄 걸 생각하면은 일단 질리언 들어간다고 확정하고 도전자 하나 켜주거나 그냥 탱커 하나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갑이 나왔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렉스 사둘게요. 연승 중이고 돈이 많으니까 여기서 그냥 레벨업을 바로 해줍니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그냥 렉사이 하나 올려주고 이즈리얼에 썬파 만들고 장갑까지 넣어두겠습니다. 썬파를 자석 제거기로 뺐어야 되는데 못 빼버렸네요. 이렇게 인변방이 있을 때에는 방템은 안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썬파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만들었죠. 치감각이 썬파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만들었습니다. 30원 이자 봐줍니다. 자르반 하나 팔아줄게요. reroll을 조금 돌려서 질리언을 찾아줄 텐데 질리언이나 에코 하나만.
날 죽이고 싶. 슬슬 재밌어.
조금 잘 나오는 챔피언들인데 오늘따라 안 나오네요.
당신을 보호하겠.
질리언 에코.
최고.
좀 당황스럽네요.
그보다 중요한 건
일단은 비전 마법사 켜주겠습니다. 썬파도 못 뺐네요. 그래도 이길만 합니다. <laughs> 근데 썬파가 지금 한 명도 안 먹고 있네요. 이겨주는 건 좋습니다. 쓸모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다 팔고 이자를 봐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증강체는 아이템 꾸러미로 가겠습니다. 덧발이 나왔네요.
한번 뛰어볼까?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질리언이나 에코 찾아야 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
아, 에코 나왔네. 이러면은 3 혁신가 받아줄 수 있죠.
사고 좀.
자, 이제 자석 제거기로 빼주고 덧발이랑 라위를 전부 다 이즈리얼한테 주겠습니다. 옆에 챔피언한테 덧발을 줘도 되지만 그럼 인변방의 효율이 조금 아쉽죠. 그리고 썬파는 에코한테 주겠습니다. 에코한테 주면은 저 날아가면서 신지드한테 묻히고 갑니다. 방금 보셨죠? 이렇기 때문에 앞라인도 붙이고 뒷라인도 붙일 수 있습니다. 암살자한테 썬파를 주시게 되면. 자, 40원 이자 봐줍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자, 이제 7렙 단계에서 질리언 한 마리, 세라핀 한 마리만 나와주면 완벽합니다. 지팡이 먹어줄게요. 방템은 필요가 없습니다. 인변방이기 때문에. 렉사이 당장 붙었으니까 써주면 되겠죠. 코도 페어고요.
어디 두들겨 볼까?
아이도 쓰면 좋겠죠. 3일 빼고 써주겠습니다. 상대는 7레벨 올인한 상태죠. 이길만 합니다. 이겼네요. 좋아요. 자, 50원 이자까지 봐줍니다.
불가능을
그만 떠들고.
세주아니 페어. 이번 턴에 레벨업을 해도 30원이 남죠. 레벨업 해줍니다. 자르반을 올려서 마법공학 그리고 타격대까지 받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시너지를 하나씩 채우면서 게임을 하다 보면 재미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길만 하죠. 요즘 static을 많이 만들고 11회를 많이 하잖아요. 인변방이 굉장히 좋습니다. 마법 저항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static에 그렇게 아파하지 않습니다. 마법공학에도 카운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세라핀 나온 거 좋아요. 요즘 static 11을 마법공학 많이 하잖아요. 강화술사가 조금 안 좋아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먹히는 것 같아요. 강화술사 value가 지금 너무 떨어져가지고 타릭만 있었어도 마법공학이 힘을 못 쓸 텐데 좀 아쉽네요. 10연승에 50원 돈 너무 많아요. 세주아니 자연빵 이성 그리고 이즈리얼 이따가 갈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진정한 탐험가는 나침반을 따르는 법.
우리는 이렐리아로 가는 게 가장 좋지만 그 비슷한 챔피언들이 요번 시즌에는 많이 있죠. AD 딜러가 굉장히 많아요. 드레이븐도 있고 시비르도 있죠. 아니면은 뭐 제이스를 딜러로 써도 되고요. 아이템 처리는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보물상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처리가 되었죠. 자, 이제 딜템이 너무 완벽하진 않아서 이즈리얼로는 힘이 빠질 것 같습니다. 연승은 깨졌습니다. 아쉽지만 괜찮아요. 돈이 많아서. 드레이븐 페어. 자, 이러면 드레이븐 집으면서 가주시다가 드레이븐 붙으면은 딜템을 드레이븐 주고 쓰시면 됩니다. 혁신가는 자유롭게 딜러를 골라서 쓰실 수 있습니다. 전턴에 이겼으면은 여기서 렙업하고 드레이븐 찾아줬을 텐데 연승이 깨졌으니까 천천히 가줍니다.
자, 이번 턴도 렙업만 눌러주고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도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펑 나이스. 너무 많이 잡았고요. 좋아요. 세 번째 공동선택 라운드 아이템 이렐리아 먹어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안 먹는 척을 해봤지만 여기서는 이제 8레벨을 찍어주고 에코 붙입니다.
한계? 그게 뭔데?
8레벨을 찍어주고 조금만 돌려볼게요.
이기고 싶어?
드레이븐 이성.
그럼 줄 서.
이러면 여기까지 이즈리얼 빼면서 드레이븐 사교계 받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덧발을 세라핀한테 주겠습니다. 라위는 드레이븐 주고요. 수는 잠시만 아낄게요. 자, 이기는 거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돈도 안 썼는데 사코 이성이 붙었죠. 비록 원하던 챔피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코 이성이라 셉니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상황에 맞게 쓸 수만 있으면 그냥 모든 챔피언이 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증강체. 먹을 게 하나도 없죠. 그나마 약점이 좋습니다. 사교계가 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혁신가는 특성상 모두 바닥에 깔기 때문에 나이프의 날은 어울리지 않고요. 약점으로 가줍니다. 자, 이제 드레이븐이 이성이 찍혔고 중점으로 시너지를 짜줘야겠죠. 가장 필요한 건 도전자고 연비버까지 받아주면 좋습니다. 근데 지금 모든 기반이 혁신가기 때문에 아마 드레이븐은 빌드업으로 쓰다가 나중에 교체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레이븐으로 중점적으로 돈을 써서까지는 찾아주진 않겠습니다. 9레벨 갈게요. 마지막 템은 구인수 되는 게 가장 좋겠네요. 수은 넣어주겠습니다. 트위치 2방 다 정리해줍니다. 워익은 못 잡겠네요. 피관리 잘 되는 거 좋아요. 오, 이따가 저 워익을 잡으려면 징크스로는 안 되거든요.
서두를 것 없.
워익은 이렐리아를 꼭 써야 될 것 같아요. 워익은 이렐리아가 잘 잡기 때문에. 빨세라핀은 팔아줄게요. 갑옷을 빼줘야 되니까. 어? VIP 드레이븐. 자, 아이템 처리 생각해야 합니다. 승률 1위 아이템 침장. 모렐로 하나 만들고 침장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침장은 이게 곰 위치가 침장 딱 위치여서 줬는데 기계곰이라 못 들어갔네요. 침장이. 공속이 좀 뒤지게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묵직하게 한 대씩 잘 때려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9레벨 타이밍은 5-5가 될 것 같습니다. 레벨업만 눌러주면서 다음 턴 넘어가 줍니다. 자, 이번엔 침장을 제대로 줘볼게요. 질리언 왼쪽 11을 맞춰줍니다.
요즘 핫한 마법공학 11의 덱이죠. 이따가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VIP 드레이븐은 팔아줄게요. 9렙 가서 VIP 제리 나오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일단 제리 하나 뜬 거 집어줍니다.
빠른발에
이따가 우리가 1등 싸움을 저 워익이랑 하게 될 거니까 우리는 9렙의 딜러를 이렐리아나 제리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진정한 탐험가는 나침반에 따르는 법.
징크스는 워익한테 잡아먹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렐리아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아까부터 계속 지고는 있지만 너무 살살 지고 있어서 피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핑 찍혀도 아무도 안 먹죠. 혁신가 먹어줍니다. 좋아요. 바이 사주고 9레벨 찍어주면서 제이스 한 마리만 찾아줍시다.
난 여기
Reroll 계속 해줍니다. 일단 오리아나, 이렐리아,
마음은 동작은 신속하게.
질리언.
서두를 것 없어.
일단 오리아나 올리고 여기까지만 해주겠습니다. 이렐리아 물었습니다. 근데 이게 VIP가 아니라 이렐리아가 도망가면 타겟이 풀립니다. 아, 조금 아쉽다. 살살 맞는 거 좋아요. 이제 드레이븐 그냥 팔아주겠습니다. 이렐리아 쓸게요.
마음은 차분하게, 동작은 신속하게.
조금 돌려줍니다. 이렐리아 붙여주고요.
후퇴는 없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라비랑 수은 이렐리아 주고 신가 세주아니 줍니다. 아, 이거 제이스만 나오면 바로 1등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방템이 체력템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이스가 나오면은 원거리 제이스로 사용하겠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제이스 좋아요. 바이랑 제이스 올려서 이제 조합은 마무리 됐습니다. 이성장만 해줄게요. 징크스 삼성 찍었겠는데? 너무 잘 나오네. 세라핀까지 붙여줍니다. 실코 자리가 오리아나 자리밖에 없긴 한데 일단은 이대로 그냥 갈게요. 아, 혁신가 안 넣었네? 사소합니다. 괜찮아요. 피가 많기 때문에. 혁신가 넣었으면 그냥 이겼겠네요. 그래도 살살 맞는 거 괜찮아요. 4연패 오히려 좋아요. 오리아나 빼고 실코를 한번 써볼까요? 실코를 쓰게 된다면 흑막을 제이스가 받아주겠습니다. 얘는 요렇게 가줄게요. 상대 제리가 인피복원 정손이지만 우리 용가리가 한번 뿜어주면 뿜어주고 제이스랑 이렐리아가 다 정리. 어? 못해줬네요. 까비. 지금 구성에 실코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놀아볼까?
바이 이성 좋아요. 오리아나 써서 시계 태엽 받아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아나. 이제는 마법공학 11호한테 질 수가 없죠. 용가리가 나왔기 때문에 쉽게 이겨줍니다. 아, 조합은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인피 먹으면은 이렐리아 템 풀템 됩니다. 자, 이제 찾아줄게 이즈리얼 질리언 이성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덱을 바꿔줄 게 없어요, 이제는. 잠시만요. 근데 우리 이렐리아가 낑겼는데, 네, 일단 낑겼습니다. 일단 에이스 등장하면서 썰어버리는데요. 오히려 좋았다. 보내줍니다. 잠깐만요. 지금 채팅 치고 계신 분이 계신데 8등 하셨는데 관전자 모드로 게임을 계속 보고 계시네요. 원래 8등 하면 화나가지고 바로 나가서 게임 돌리는데, 자, 이제 남은 건 데프트 형님, 팀장, 트린다미어랑 제 레나타만 맞춰주면 됩니다. 상대는 워윅 트린 덱이네요. 트린은 이렐리아가 잘 잡습니다. 똥개를 진정시키는 덱이 이렐리아 덱입니다. 두 대 찌르면 죽죠. 이즈리얼 이성, 브레베 이즈리얼 이성, 질리언까지 이성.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깔끔하네요. 저학은 제이스 주면 되겠죠. 상대 자크 삼성. 저항 나온 거 너무 좋아요. 팀장 봐줍니다. 왼쪽 안 옮겨졌네요. 썬파 묻혔고요. 이렐리아가 레나타 잡고 트린 잡고 똥개까지 잡아주면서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GG. 지금까지 혁신가 이렐리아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